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이거 어떻게 생겼지? 완전 너가 찍어? 이거 못 찍겠어.
아직 남았을까? 못 잊을 이유가 남아있을까? 나만 왜 이렇게 바보같이 혼자 널 기다릴까? 음. 꾸준 바람들은 말도 안 되는 네 말을 또 믿고 싶게 해. 달라질 게 없는데 끝인 걸 아는데 생각이 나 그 모든 게. 나 어쩌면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긴 밤을 지새도 아직 너를 많이 사랑한다고. 이 아픈 시간이 어서 지나가기를 조금만 더 버텨볼게. 네가 없는 하루가 버겁긴 하지만 보고 싶은 맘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잊어볼게. 그래 볼게. 매일 이런 다짐을 해 습관처럼. 생각보다 길어진 그리움이 익숙해져가는 날들에 제법 웃기도 하다 또 괜찮다가도 생각이 나 이 모든 게. 어쩌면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긴 밤을 지새도 아직 너를 많이 사랑한다고. 이 아픈 시간이 어서 지나가기를 조금만 더 버텨볼게. 네가 없는 하루가 버겁긴 하지만 보고 싶은 맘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잊어볼게. 그래 볼게.
매일 이런 다짐을 해. 습관처럼 괜찮은 척 비워낸 척 해봐도 사실 많이 힘들었어. 당장이라도 내게 가고 싶어. 난 아니어도 끝내 내 손 잡아줘. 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은 언젠가 한 번쯤 나를 멀리 다 그리워지면 언제든 돌아와. 난 여기 있을 거야. 아무 일 없던 것처럼. 하루가 어렵긴 하지만 그 정도쯤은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기억할게. 그래 볼게 사랑을 시작하던 그때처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다비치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비치입니다.
와, 오늘 분위기 진짜 좋네요.
날씨가 와.
조금씩 이렇게 노을이 질 것 같은데 다리 위에 이렇게 앉아 계시네요.
덥진, 다, 덥진 않으세요?
다리 위에서 처음 봐서.
덥진 않으세요? 괜찮아요? 더워요?
더워요? 날씨 딱 좋지 않아요, 지금?
<laughs> 해가 너무 강해서.
어.
혹시 저희가 뭐 강해서 그런 건 아니고 저희가 빛이 나서라고 하죠.
다행이에요. <laughs> 저희가 빛이 나서.
아, 저희가 빛이 나서.
어, 덥다고.
다 빛이 나서. 어머, 그런 개그를. 죄송합니다. 저희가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가 좀 지기 전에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조금 더 기분 좋게 노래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처음 들으셨던 곡은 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은 이라는 노래였고요. 이제 다음 곡으로는 이 노래를 들어보셨을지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시, 신곡입니다.
최신곡이죠. 네, 신곡이에요, 신곡.
그래서 아마 좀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신나는 노래니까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팡파레 들려드릴게요.
당신 같은 사랑은 눈 감으면 어디든 네 곁에 데려가 줄게. 어느새 내 발이 춤을 추네. 한없이 예쁜 날이야. 시간이 마치 오늘인 것만 같아. 맘이 두근거리다 심장이 쿵 떨어져. 살며시 네가 불어와 눈부신 하늘이 되어 다 물들어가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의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샤라랄라라랄라랄 눈이 내려요. 옷장 가득히 불어온 설렘 하나둘 합격은 꺼내고서 만나러 가요. 살며시 네가 불어와 눈부신 하늘이 되어 다 물들어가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빗방울 떨어져 잠시 공기는 점점 엉클이 보고 있겠지만 상상만 해도 찬란한 꿈을 꾸는 거야. 하늘에 꽃눈이 내려 여기저기 날려요. 머리가 어지러울 만큼 행복해요. 머무렸던 만큼 소중히 내가 지켜갈게요. 그대와 함께하는 사랑스러운 날이야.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샤라랄라라랄라랄 눈이 내려요.
잘 들으셨나요? 네! 오늘 약간 분위기가 이렇게 도서관에서 하는 그런 축제 같은 어, 조용조용 이렇게 책 많이 읽으시는 분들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즐기고 계시죠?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여러분 네, 정말 정말 죄송한데 저희 잠깐 음향 체크 조금만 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인이어에 보컬이 하나도 들어오질 않아가지고 요거 저희 혹시 인이어가 바뀐 건 아닐까요? 팩이?
전 들어와요.
아, 그래요?
네.
제가 보컬이 하나도 안 들려가지고 혹시 조금 더 많이 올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아, 아. 어, 뭐 듣고 싶으신 노래 있으세요? 음향 체크하는 동안 불러드릴게요. 어떤 노래?
모래성!
아, 어떤 모래성? 아, 그것도 다비치 팬들만 아는 노래 아닌가요? 좀.
모래성을 지금 가사를 기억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사실 저희가 곡이 워낙 많다 보니까 앨범의 수록곡들은 가사를 이렇게 막 연습하지 않는 이상은 뭐, 뭐였죠?
아, 아.
아세요 혹시? 뭐였죠?
어, 잠시만요. 이거 안 들려. 그, 뭐, 가을이 왔으니까 우리 가을 노래 하나 음향 체크 해볼까요?
어, 하세요 그럼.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 아, 음. 네, 가볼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양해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려면 음향이 중요하니까 잠시 체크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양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곡으로는 좀 분위기를 바꿔서 신나는 노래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살짝 부담스러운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관객들 성향을 보니까 파리파리라는 노래를 불러드릴 텐데 어, 아는 것 같으시네요?
아, 이 노래를 기다리셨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들면서 이 노래 아, 아시죠?
신나하시는데? 아,
네!
나도 이 노래 노래방에서 한번 불러봤다. 오, 꽤 계시는데.
오,
좋아요. 그러면 저희가 마이크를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Give me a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줘. Give me a call. Baby, baby,
잠깐만요.
기다려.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 여기 이분만 노래를 지금 열심히 해주시고 계신 것 같은데.
요 앞줄만 조금 열심히 해주시고 뒤는 전멸이에요, 제가 봤을 때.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우리 Give me a call, baby, baby만 하면 되는 거예요.
Baby baby. 네.
다시 한번 Give me a call.
Baby, baby.
아, 좋습니다. 한 번만 더 크게 해볼게요. 시작.
Give me a call.
Baby, baby.
요렇게만 따라 불러주셔도 저희가 신나게 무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파리파리 불러드릴게요.
만나지 말자 내 말, 연락도 말란 내 말, 너 진짜 그대로 할 거니? 그게 아닌데 이대로 그칠까봐 널 영영 잃을까봐 점점 더 마음이 불안해져 너무 슬퍼져. 저기 먼지 밉다가도 그리워 너 없이 못 살아. Give me a call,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요. Give me a call, baby, baby. 내가 기다려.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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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울리지 마. No. 어디서 뭘 하길래 얼마나 바쁘길래 혹시 너 일부러 안 봤니? 난 줄 알면서 벌써 날 잊은 거니? 마음을 접은 거니? 날 두고 네가 설마 설마 자꾸 눈물만. 저기 먼지 사랑보다 무서워 지우기 힘들어. Give me a call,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 Give me a call, baby, baby. 매일 기다려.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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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울리지 마. No. Tell me, hold me, 아니라고. Hold me, tell me, hold me. 가면 안 돼. Baby, baby. 다시 나를 찾 마지막. Give me a call, baby, baby. 할 말이 있는 걸. 사랑하게 너무 사랑해 너를 향해 소리쳐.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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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기다릴게. 아니라고. Call me, tell me, call me. 돌아와줘.
저희가 여러 무대를 다녀봤지만 이렇게 알찬 무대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무대가 잘하는데 막 뒤에서 불꽃도 쏴주시고 <laughs> 그 하얀색 뭐냐 그것도 막 나오고 오, 굉장히 어, 기분 좋아. 괜히 대접받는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좀 흥이 오르셨나요? 아, 다행입니다. 아, 이제 저희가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될 시간입니다. 아쉽지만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뭐 어찌됐건 마지막 곡을 이제 들려드릴 텐데 어, 마지막 곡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저희 노래가 하나 있어요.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를 들려드릴 텐데 이 노래도 여러분들이 같이 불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 그냥 넘겨봐도 될까요? 네. 어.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조금만 힘내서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이거요, 마스크를 써갖고 어떻게 잡아낼 수도 없고 어찌됐건 조금 힘내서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이라고 말하지마 불러드릴게요. 너의 입술을 난 한참 보았지. 무슨 말하려고 말하려고 입만 들이는지 사랑은 더 많이 더 처럼 설마 아니겠지. 아닐 거야. 어, 아니어야만 돼. 이상한 나를 떠나 네 마음마저 떠나 또 마저도 떠나는데 난 몰라. 널 잡을 방법을 네가 내게 말해줘. 오늘 밤 왜 날 버리고 가나요? 내 마음이 아파 가슴이 아파 눈물 차올라요. 아직은 안녕이라 안 돼요. 넌 그 입을 더 열지
안녕이라고 같이요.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감사합니다.
차가운 너의 한마디
날 주저앉혔지. 세상 무너질 듯 무너진 듯 oh, 눈물만 눈물만. 지금 순간이 가면 이 순간이 지나면 넘겨버린 이별인데 사랑해 죽도록 사랑해 날 버리지 말아줘요. 나 그말 말아요. 왜 날 버리고 가나요? 내 마음이 아파 가슴이 아파 눈물 차올라요. 아직은 안녕 우린 안 돼요. 난 그 입을 더
아직 안녕이라고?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다 같이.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감사합니다. 저희는 갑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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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
애매한가?
별로 안 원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죠?
어.
네.
너무 열심히. 어, 고군분투하고 있어.
여기 애기 이름 뭐예요?
고군분투.
아, 하민이?
하민이? 다민이.
다민이. 다민이 얼굴 봐서 노래하고 갈게요. 아, 다민이가
앵콜! 앵! <laughs> 너무 귀엽게.
어, 그렇게 해줘가지고 네, 용기가 났습니다.
어, 힘내줘서.
여러분 저희 그러면 한 곡 더 하고 갈까요? 네! 어, 마지막 곡 앵콜곡은 좀 어찌 보면 이벤트성의 어떤 스페셜한 무대니까 제가 좀 랩을 해도 될까요?
그쵸.
네! 살짝 부담스럽거나 좀 부끄러우시면 눈을 살짝 피하셔도 되는데 <laughs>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야유를 보내신다거나 이런 것만 안 해주시면 저희가 자신 있게 부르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실눈을 약간 뜨고 보셔도 돼요.
마지막 곡은요. 아, 좀 생소하신 분들이 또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이것도 수록곡이었어가지고. 아, 수록곡이 아니구나. 싱글이었구나. 네.
근데 이제 <laughs> 네.
죄송해요.
그래도 이렇게 살랑살랑 가을 바람에 잘 어울리는 그런 곡이니까요. 여러분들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렇게 날도 좋은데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 좋았고요. 아, 여러분들도 vip 분들이라고 들었습니다.
쇼핑 많이 하셨어요?
<laughs>
<laughs> 대답을 안 하시는데?
쇼핑을 많이 하셨으니까 어, 브이아이피이시니까 아무튼 여러분들 또 브이아이피에 맞는 vip 가수가 왔으니까요.
이런 때 오면 쇼핑 막 해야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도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가을 행복하게 보내시고 곧 있으면 또 추석이에요.
아, 그렇네요.
여러분 추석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는 앵콜곡 두 사랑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쳤다고 하겠지. 내 지금 사랑이 어떤 건지 듣는 사람들은 사랑이란 건 한 사람과 하는 거라면서 나를 욕하겠지. 하지만 난 한 사람을 가볍게 사랑하지 않아. 이해 못하겠지. 두 사람을 미친 듯이 없나 봐. 어쩌다 사랑해 나도 내 맘을 모르겠어. 내 두 사랑은 한 사람보다 깊어. 난 두 사람 중 한 사람도 곁에서 보낼 수 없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어 없어 정말이야. 나 두 사람을 사랑에 목숨 바쳐. 나 두 사람을 사랑하면 안 되는 걸 너무 잘 알면서 너무 잘 알면서 둘 중 누구도 보낼 수가 없어 없어 정말이야.
이해할 수 있어. 처음 봤을 땐 그냥 지나치는 사랑심, 두 번째 풍선처럼 네 맘에서 점점 커지고 그러다 너도 모르는 사이 어느새 이젠 한 가슴에 살게 되지 여자는 두 사람.
익숙함과 새로운 둘 사이 둘 다 상처 주기 싫어 꽤나 힘들었겠어. 괜찮아 맘 가는 대로 해. 그 맘이 진심이라면 난 좀 더 이기적이어도 내 두 사랑은 한 사람보다 깊어. 난 두 사람 중 한 사람도 곁에서 보낼 수 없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어 없어 정말이야. 두 사람을 사랑에 목숨 바쳐. 나 두 사람을 안 되는 걸 너무 잘 알면서 너무 잘 알면서 둘 중 누구도 보낼 수가 없어 없어 정말이야. 스스로가 믿고 이해할 수 없어도 사람 마음이란 게 가끔씩 그럴 수 있지. 나쁜 건 나쁜 쪽이 되기 싫은 너의 맘 상처 주지 않는 법 따위 없다고. 애매하고 못돼 헷갈리고 서툰 그런 맘이라 생각되면 잠시 두면 돼. 괜찮아 맘 가는 대로 해. 그 맘이 진심이라면 넌 좀 더 이기적이어도 이 두 사람은 너무나 사랑했어. 난 두 사람 중 한 사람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누구에게도 털어낼 수 없어 없어 정말이야. 나는 사랑이 아닌 사랑들을 해요. 이걸 어쩌지 이걸 어쩌지 어쩌면 좋지. 그 어떤 사랑보다 정말 깊은 걸요. 대체 누가 날 대체 누가 날 이해해줄지.
아, 가지마. 끝난 거야, 진짜? 또 앵콜 더 하면 안 돼?
계속해서 박수와 함성 보내주시죠. 네. 역시.